저도 아롱이 다롱이가 해시별에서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아롱이 다롱이랑 재밌게 아롱이랑 다롱이랑 서로 같이 이렇게 재밌게 노는, 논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무슨 소리예요? 맞아, 햄스터들은 자는 모습 몸 <clears throat> 햄스터들 자는 모습 모음집도 좋을 것 같, 같아요. 어...
아니래.
햄스 근데 제가 일어날 때 아니 그러니까
이상형이 없어.
<laughs> 제가 그래서 딱 알아보고 괜찮아요. 오타 나도 저도 오타 자주 나는데요 뭐. 아니 백마탄 짱구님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죠? 이게 주, 죽은 걸로 보이나요? 코 물렁물렁한데? 저요? 저 구독자 팔백이십오 명 있는데 그래도 저 그래도 구독자 좀 있어요. 아, 그럼 백설이 그 주인님 <clears throat> 백설이 주인님도 구독하셨어요? 어, 감사합니다. 근데 제 영상은 재미없나 봐요. 제가 재밌게 편집해도 음, 여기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안 보시더라고요. 알고리즘, 알고리즘 근데 쇼츠로는 많이 뜨는데 제가 긴 영상 올리면 안 보시더라고요.
나 거실게. 쌀 사놓게.
응. 갔다 와.
검은 쌀 사놓게.
응. Hi.
음. 우리 초롱이 간식 많이 먹게 구독이랑 좋아요 해주세요. 헤헤, 감사합니다. 우리 초롱이 얘 귀여워서 떡상할 거예요. 방금 영상도 올렸는데 밤에 쳇바퀴 타는 영상이거든요. 얘 숨, 코 안, 너무 불안해. 떡상 가자! 어휴. 얘 왜 이러고 자는지 모르겠네. 응? 일어났다. 백만? <gasps> 아직 천만도 안 된, 아니 천만이래. <laughs> 천, 천 명도 안, <laughs> 나 왜 그러지? 아직 천 명도 안, 했, 안 됐는데. 아, 백만 갔으면 좋겠다. 아직 천 명도 안 됐는데. <laughs> 구독자 백만 가자.